안녕하세요. 다모아부동산입니다. 저희 부동산은 시골주택 및 농지 등 부동산 중개 매물을 수시로 접수받고 있습니다. 동영상 촬영과 제작은 무료로 진행해 드립니다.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영암군 덕진면 용산리 용산보건진료소 인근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백육십삼 평 농지 매물입니다. 인근에 있는 매물번호 천칠백팔 번 백팔십 평 전과 일괄 매수하시면 농지 원부가 가능합니다. 도로폭도 넓은 편으로 접근이 용이합니다. 매물 명세서입니다. 전 백육십삼 평으로 공부상 면적보다 넓게 사용합니다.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. 매물지 앞쪽으로 있는 구거를 사용함으로 매매 면적보다 더 넓게 사용합니다. 매물의 경계입니다. 전 백육십삼 평 이상입니다. 매매 가액은 천백오십만 원입니다. 마을 외곽에 위치하는 농경지에 매물은 소재합니다. 농지 상태는 양호했습니다. 매물번호 천칠백팔 번 백팔십 평 전과 일괄 매수하시면 농지 원부가 가능한 매물입니다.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영암군 덕진면 용산리 용산보건진료소 인근에 위치한 도로에 잘 접한 계획관리지역 백육십삼 평 농지 매물입니다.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